최근 북한이 4.5톤급 고중량 탄도를 장착한 단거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지난 7월에도 물론 이 시험 발사가 있었는데요. 이때는 사진은 공개하지 않았고 그냥 발사 성공했다 뭐 이렇게 말로만 보도를 했었는데 이번에 두 번째로 실험 성공을 했다면서 지금 보고 계시는 저 사진을 공개를 한 겁니다. 발사 이후에 목표 지점을 정확하게 타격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요. 왜 하필 4.5톤급 고중량 탄두 장착을 강조를 하고 자랑을 하고 있을까? 이 부분을 두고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4.5톤급의 초대형 탄두를 장착하게 된 경우 우리에게는 어떤 위협이 될지, 그리고 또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부터는 전문가 한 분을 추가로 더 모시겠습니다. 엄효식 한국국방안보포럼 사무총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 제가 조금 전에 설명을 잠시 드렸는데 북한이 이번에 새로 공개한 사진, 그러니까 4.5톤급 이 큰 탄두를 장착한 실험에 성공했다. 특히 정확하게 표적을 명중했다. 그런데요, 최근에 핵탄두는 계속 소형화한다고 자랑하면서 재래식 핵탄두는 왜 이렇게 중량을 늘렸다고 자랑하는 건지, 4.5톤급의 탄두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보통 핵탄두 하면은 어마어마한 폭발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크기와는 상관없이 그 작은 핵탄두 하나가 터지면 굉장히 많은 인명피해가 나죠.
네.
근데 재래식 이런 미사일 탄두들은 핵무기가 아니기 때문에 탄두의 크기가 얼마나 큰가에 따라서 파괴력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하는 쌍방은 어떻게 해서든 하나의 미사일로 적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고 싶어 하니까 당연히 탄두를 크게 할 수밖에 없죠. 핵무기일 경우는 얘기가 달라지지만 재래식 탄두는 앞으로도 계속 북한이 이번에 4.5톤이었지만 더 큰 크기의 미사일 탄두도 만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북한은요, 이 단거리 탄도미사일이 320km를 날아갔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군의 생각은 조금 달랐는데요. 들어보실까요?
북한이 평안남도 개천 일대에서 동북 방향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를 했고 우리 군이 포착을 하였습니다. 궤적을 평가하여서 이제 400km라고 하였고 북한은 이제 320여라고 공개를 하였는데 기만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험 발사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북한이 강조한 320여 킬로미터 이 부분인데요. 또 한 가지 특징이 지난 7월에 이들이 주장하는 발사 방향은 이랬습니다. 장현이라는 지역에서 발사한 이 시험 발사는 바다 쪽으로, 동해 바다로 발사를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사진과 함께 공개한 발사는 방향이 좀 달랐습니다. 개천 지역에서 발사를 했는데 바다가 아닌 내륙 지역으로 시험 발사를 했고 낙차 지점까지의 거리가 320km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북한이 이번에 이례적으로 거리를 강조하고 내륙에다가 시험 발사를 한 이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요. 이 방향을 남쪽으로 그대로 틀어보겠습니다. 개천 지역에서 발사한 320여 킬로미터 낙착 지점은 바로 이 한미 사령부가 있는 평택 미군 기지까지의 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단거리 탄도 미사일 시험 발사는 우리 남한을 위한 위협하기 위한 의도가 아니냐, 이런 해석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북한이 보통 미사일을 시험 발사할 때는 과거는 동해상에 있는 그 조그마한 섬에다가 보통은 이제 시험 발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은 지상에다가 자칫 미사일이 조금만 비껴나면 엄청난 인명피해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상의 표적으로 사격을 했는데요. 이것은 두 가지 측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는 김정은이 북한의 미사일이 굉장히 고성능이고 정밀화되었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한 그런 목적도 있고, 두 번째는 자기들이 만든 미사일에 대해서 너무 과신하고 약간 교만한 것이 아닌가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의 무기라는 것은 조금이라도 계획된 것보다 다른 곳으로 갔을 때는 굉장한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북한은 너무 과도한 자신감을 이번에 드러냈다고 보여집니다.
네. 자, 일단 이번 단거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 김정은 위원장도 참관을 했다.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이번 미사일 발사 성공적이었다 자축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 대선이 남았는데 최근에는 뭐 쓰레기 풍선도 날리고 단거리 탄도미사일 계속 쏴대고 있지만 미국 대선이 끝나고 새 대통령이 탄생하면 그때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신형 시험 발사 또는 7차 핵실험 같은 굵직한 도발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전문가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최근에 이어지고 있는 국지성 도발 그리고 신형 도발들에 대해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계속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